오늘의 10분 말씀 나눔입니다. 시편 5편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편부터 5편까지 보시게 되면 복이 있는 사람과 복이 없는 사람, 악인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편 1절에 보시게 되면 복이 있는 사람은 하지 않는 세 가지 태도를 이야기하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는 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2편에서는요, 12절 보시게 되면 복 있는 사람은 항상 여호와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5편 오늘 본문 말씀은 복 있는 자는 하나님하고 붙어 있는 사람, 가족같이 항상 대화하는 그러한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에 보시게 되면 여호와여 나의 말에 나의 심정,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시편 저자는 1절서부터 3절까지 하나님께 간청을 드리면서 하나님과 본인이 얼마나 깊은 관계인지를 말함과 동시에 요청을 하고 또 하나님이 정확하게 누구인가를 2절에 보시게 되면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나의 주인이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하나님께 아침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편 4편 마지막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하면서 자기 전까지 하나님을 묵상하고 동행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시편 5편은요, 눈을 뜨자마자 3절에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라고 하나님하고의 깊은 관계를 표현하면서 하나님께 간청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도 이런 시편 저자의 고백처럼 자기 전까지 눈을 떠서 하루가 시작되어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러한 삶을 살았을 때에 오늘 시편 저자처럼 나의 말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나의 심정에 헤아려 달라고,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나의 소리를 들으시옵소서, 이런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가 저와 여러분에도 있기를 바랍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1절에 여호와여 나의 말에, 이 말의 원어를 보시게 되면 하기그라는 의성어인데요. 이 의성어는 읊조리다, 계속 중얼중얼거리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 시편 저자는 하루를 지내면서 어떻게 보면 삼자 입장에서 보게 되면 좀 이상한 사람인 것처럼, 하지만 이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절박한 상황 가운데 평상시에도 하나님과의 대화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잘 먹겠습니다. 하나님 참 이러한 어려운 상황이 제 삶 가운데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읊조리는 삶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나의 심정을 내가 하나님 기도하더라도 내 육신에 이 언어에 담을 수 없는 모든 표현들, 그런 심정을 헤아려 달라고 하나님께 이야기를 하면서요, 2절에 정확하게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왕, 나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내 왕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법도를 따랐다라는 고백입니다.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달라고, 나의 왕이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루가 시작되어지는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께 소리를 높이오니 들어달라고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긴급한 일이 있던 없던 하나님을 읊조리며 하나님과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4절서부터 7절까지는 하나님의 성품을 죄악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시는지에 관련해서 시편 저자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저자가 악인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본인의 힘을 자랑하는 오만한 자들, 악한 일을 행동하는 행악자들, 거짓말만 하는 거짓말하는 자들, 그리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 사람을 죽이기를 즐기는 자들, 속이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머물지 못하고 하나님 눈앞에, 주의 목전 앞에 서지 못한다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멸망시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시편 저자는 그런 자들과는 본인은 다르게 7절에 본인은 복받은 사람으로서, 의인으로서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에 힘입어 주권을 인정한다라는 것이죠. 자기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선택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고 어려워할 줄 알고 존경할 줄 알고 그리고 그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는 자라고 하나님과 나의 입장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4절서부터 7절까지는요, 악인은 하나님 없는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주인이 되어서 본인 위에 아무도 없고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본인에게 득이 되는 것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행하는 자들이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복 있는 사람, 의인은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7절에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힘입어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예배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수많은 축복들, 수많은 주권들의 일들을 발견하시고 인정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시편 저자가 8절서부터 10절까지는요, 그러한 악인 때문에 본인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것을 하나님께 보호해달라고 요청을 하고요, 악인에게는 심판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저자의 악인에 대한 표현은 9절에 이렇습니다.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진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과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결국에는요, 그들의 입에는 거짓으로 가득하고 그들의 심중, 마음에서는 모든 시작의 근원이 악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나오는 모든 목구멍은 다 사람을 죽이는 무덤과 같고 그들의 혀는 아첨한다라고, 그들은 죄악 덩어리라고 하나님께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0절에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아멘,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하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 우리들도 조심스럽게 한번 돌아봐야 돼요. 시편 저자가 고백하고 있는 악인들은요, 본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다라고 착각하는 자들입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이 혹시 그런 사람은 아닌지, 그렇다 그러면 11절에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그렇지만 그러나 복 있는 자들은 그렇지 아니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때로는 저희들이 하나님을 떠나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셔야 됩니다. 그러나 돌아오셔야 됩니다. 주께 피하는 자, 주께 돌아오는 자, 주께 다가가는 자는 다 기뻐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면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기뻐하는 자들은요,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수 있는 자들이 주님의 이름을 외치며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2절의 마지막으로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하시고 방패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그를 호위하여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시편 저자는 밤이나 낮이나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대화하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인 가운데 오만한 자들, 악인들을 심판해 달라라고 하나님께 간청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본인하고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마가복음 3장 35절에 보시게 되면 누구든지 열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 자매요 어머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쉬지 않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하고 대화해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하나님과 깊은 대화를 함으로 성경에서 말하는 복 있는 삶을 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